와.
Nice! Nice!
좋아 좋아.
강호아 넘어오기 잡고 넘어오니까 살짝 올라와 있어. 살짝 올라와 있어. 오케이, 다시 키, 다시 키. 천천히 천천히.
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오케이. 연습하고
베이스 먼저, 베이스 먼저.
다시 좁혀주고 받아주고 나가. 정신 다음.
Good D good D good D.
정신 nice nice. 뚫리면 메워줘 메워줘 메꿔줘. 그렇지 그렇지. 아야. 백코트 나머지 백코트. 대건이 형 가. 그렇지. 대건이 형 가. 드리블 쳐도 돼. 강호야 너무 드리블 쳐야 돼.
Nice 리바.
경진아 잡고 해야 돼. 너보다 큰 사람 없어.
와, 강홍기 nice. 강홍기 nice.
급하다. 경진아. 대형 nice 비 nice 비 자기 매치 다 찾아. 뒤로 백도 하나 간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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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버텨.
오.
밀어야지. 지금 트레일러. 잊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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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어버려.
백스킨 잘라, 백스킨! 그대로 가, 그대로!
와, 진규, 오, 오. 전.
더 나와야 돼!
박스! 아. 이건 뚫린 게 아니라서.
어?
이건 뚫린 게 아니라서.
잘 넣었어.
아, 좋아, 진규.
에이, 환불, 환불, 환불! 올라오고!
야, 준비야, 밑에!
서준이 붙어!
서준이 나이스, 서준이 나이스!
나이스.
가자!
나이스! 아!
들어와! 들어와! 에이, 올라가, 올라가!
이 점, 이 점이야. 아, 괜찮아. 이 점짜리야.
밟았어, 밟았어.
몇 대 몇이야, 인주야?
십사 대 십삼.
백코트 안 해! 아이!
타임 없을 거야. 어, 없을 거야. 없을 거야. 다음에 어때? 섰어? 네. 다음에 바꿔, 종봉이 형이랑.
나이스.
아니야, 좀만 더. <laughs>
준비야, 슈퍼 슈터야. 뚫려라니까, 차라리.
나 강욱이 살짝 괜찮나? 체력?
강욱이?
아, 아 근데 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은 포스트가 인주가 뛰기엔 포스트가 한 명밖에 없어 지금. 저희 다음에 선수 교체 할게요. 케이지비 선 종호 형 어디가?
십 초, 일 분 오십 초.
오 좋아. 오 좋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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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줘 나머지.
고! 고! 나이스 패스!
와우, 샷.
어, 트래블링! 아, 좋아.
나이스 인규! 말 많이 하자, 말!
어, 좋아. 수비 좋아. 아. 이쪽에서 보는 게 편할걸요, 그럼? 시간은?
십 초, 십 초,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일, 사, 돼.
이, 사!
오케이.
오!